장동혁이 이재명 장남 관련 자료를 공개해서 민주당 어쩌나 난리났네 난리났어.
지금 이재명 후보 장남의 성적 혐오 발언이나 도박이 문제되고 있는데 이재명 후보는 이에 대해서 기자들의 질문에 국가 운명을 고민하는 선거가 되길 바란다 라는 취지의 답변을 하셨습니다. 리더의 삶은 리더가 살아온 삶의 궤적은 또 그의 주변 인물에 관한 것은 국정 운영과 전혀 무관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공직자를 선출할 때 도덕성을 검증하는 것입니다. 국정 운영, 아무리 국가 운명을 고민하는 선거여서 국가의 미래에 대한 제대로 그림을 그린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운영하는 것은 결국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 있는 사람은 결국 지도자입니다. 우리가 생선 요리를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그 생선 요리를 고양이한테 맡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집을 아무리 잘 지어놓고 그 집을 도둑에게 맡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지도자의 도덕성이나 지도자의 청렴성 이런 것들에 대한 검증 없이 국가 운명을 어떻게 논한다는 것인지 저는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그 성적 혐오 발언뿐만 아니라 지금 도박 사이트에서 사용됐던 자금의 출처에 대해서 많은 의혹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국민의힘에서는 그동안 제기된 이재명 후보 가족의 여러 비위와 의혹, 그리고 최근에 불거진 장남의 성적 혐오 발언, 그리고 도박 자금 등 여러 의혹들에 대해서 밝히기 위해서 이재명 후보 가족 비리 진상조사단을 구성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암행어사 박문수를 구독해주셔요.